섰어요.
저거 아니네. 아, 헷갈려.
NE가 불안한데 저거. N방향 30.
뛴다.
W도 있어요. W. 255 W에도 있어요. 저기 뛴다, 뛴다.
아, 저 못 잡았어.
하늘색. 능선 바로 뒤.
저 위에도 있다.
아, 이쪽 뒤로 오세요.
위에, 능선 위에, 능선 위에도 있어요.
뒤로. 뒤로. 뒤로 오세요.
저 양각 일단.
거기 맞아요, 여러분. 저 죽더라도 여기서 살려야 돼요.
310, 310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오. 나이스.
하늘색에 있어.
하나 더 있어요.
오.
하늘 보셔야 돼요. 저 살리고. 하늘색.
둘 다운.
하늘색에서 쏠 텐데.
오케이.
완전, 완전 양각이다.
카고팔인데?
와.
어떡해요?
뒤에, 뒤에 이 방향에도 있어요. 이 방향.
카고팔 이 방향. 아, W. 오케이.
완전, 완전 양각이다.
카고팔인데?
와.
어떡해요?
뒤에, 뒤에 이 방향에도 있어요. 이 방향.
카고팔 이 방향. 아, W 방면. NW. 카고팔. 학부님 방향에서는 SW 쪽이. 끝에 있어요. 자기장 끝에 걸려 있어요.
와.
오, 깜짝이야.
제 정면 방면. 있어요.
각이 너무 많다.
학부님 만난다.
저 이쪽은 끝이요. 한 스쿼드 끝.
나이스.
가야 되는데.
딴 데서 쏴요. 딴 데서 쏴요.
이 방향 저희 쏘던 애들 쪽으로 저희.
먼저 가세요. 제가 여기 마무리.
차 타세요.
네.
저도.
아, 저 여기 차 있으니까 가세요.
내 우지의 맛을 보여줘야겠다.
무섭당.
얘네도 가야 되잖아요.
와, 미치겠다.
아이고.
맨날 이래.
아오, 앞에 사람. 아, 뒷자리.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쟤네 다 냅두고 그냥 가세요.
그냥 가셔야 돼요.
네, 쟤네 다 죽어요.